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 아주 특별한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덕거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땅속에서 천연샘물이 맑고 차가운 천연샘물이 펑펑 솟아오르는 특별한 샘물이 있는 부동산, 총면적은 715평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그러한 부동산인데요. 주변은 소나무 전나무로 아주 피톤치드가 가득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지역이고요. 뻥 뚫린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이 평창만 하더라도요, 해피세븐 700고지죠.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좋은 조건이 700고지랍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파랗게 보이는 거는 이제 이 아까 지하에서 나오는 펑펑 샘솟는 물을 가지고 수영장을 만들었고요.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더 특별한 거는요, 황토벽돌 이중으로 한, 천연 황토벽돌을 이중으로 한 그러한 전통 황토벽돌 건물이 있습니다. 아주 건강 100세를 위한 그런 부동산인 것 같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 모습입니다. 뻥 뚫린 2차선 도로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고요. 토지 모양 뭐 괜찮습니다. 자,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그러니까 715평 중에서 바닥 면적을 40% 해당되는 면적을 바닥 면적으로 건축할 수 있고 4층까지 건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려한 산세로 둘러싸여 있고 하루 해가 잘 들고요. 700고지 해피세븐, 아주 모든 부동산 입지여건 좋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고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다세대 제1종 2종 분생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신 바와 같이 의료시설, 숙박시설 뭐 이렇게 다 가능하죠. 제가 가보니까요, 펑펑 샘솟는 거, 그리고 환영 황토, 건강 100세를 위한 요양원 시설, 휴양소 시설, 아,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토지 715평, 이거 작은 면적 아닙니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이 592평 83%, 그리고 대지가 123평 17%입니다. 비교적 전체를 볼 때요, 2차선 도로하고 접해 있고 하루 해가 잘 들고 주변에 아주 피톤치드가 가득 풍기는 그러한 아주 멋진 아니, 이거 얼마나 물이 추운지 차가운지 한번 들어가서 내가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제가 봐도 개울에 있는 건수가 아니고 보니까 팡팡 물이 올라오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에요. 아주 예. 예. 확인해 보세요.
예, 아이고, 야, 아이고, 물이 엄청 차네.
예, 탈 정도가 아니에요.
야, 이거 봐라. 아이고야, 이거는 그냥 개울물이 아니다.
아니에요. 그 땅속에서 나는 우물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와, 무지하게 차네.
예.
아유, 발이 시려가지고 어떻게 못 버티겠네.
예. 못 버티죠. 5분을 못 서 있다니까, 그러니까.
야, 이거 좀 이건 특별한 샘이다.
예.
어? 그러면 사장님 이 물을 수영장으로 옆으로 패는 거네.
이 수영장을 쓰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보니까 손을 이렇게 담궈 보니까 수영물이 차.
예, 예.
그래서 이상하다 그랬는데 이 물이 들어가 차구나.
그렇죠.
근데 이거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물이 꽐꽐 오으니까 아까처럼 물이 잘잘 넘치는 거네요.
그렇죠.
옆에.
다 넘쳐 흐르죠.
저 넘치고 흐르는 거는 흐르는 넘치는 거네.
예, 예, 예.
야, 이 아주 터가 좋네.
<laughs> 그렇습니다.
얘부터 집안에 맑은 물이 펑펑 쏟아지면은 굉장히 귀한 터라고 그랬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물이 없어지잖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여기는 이 집은 찬물이 펑펑 올라오네.
예, 아주 자연적으로. 그냥.
그러게, 이거 좀 특별한 그런 그 지역이네요.
예.
우리 사장님 아주 복 받으신 분 같으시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 수영장의 물은 아까 그 펑펑 올라오는 샘에서,
<laughs> 그죠? 그렇죠. 우물에서 받아서 수영장에 쓰는 거죠.
예, 여기는 아주 그냥 시원하게 쓸 수가 있네.
예. 시원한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그러게 아까 보니까 발이 차가지고 제가 오래 참지 못하고 튀어나왔어요.
예. 그래요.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laughs> 근데 이 집은 또 특별한 것이 저 황토집이네.
예, 황토주택. 그게 황토 한 겹에라 이중으로 싼 거예요, 그게.
예. 아니 저기도 벽돌이 많이 쌓여 있는데 저걸로 하신 거네.
그렇죠. 예, 그렇죠. 저걸로 다.
그럼 저걸 벽을 이중으로.
예, 저 벽돌 이중으로 싼 거죠.
그럼 이중으로 하면은 되고요.
보온재 전혀 안 들어갔습니다.
아, 본대도 안 들어가고.
보온재 안 들어가 공간에 오전 정도 띄우고 놓고 이렇게 집을 지은 거예요.
예. 야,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공기 순환이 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 우리 선조들께서 황토 그 방식 그대로로 지으셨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한 거죠.
그럼 굉장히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그렇죠.
시원하고 겨울에 뜨시고. 예.
어쩐지 사장님 얼굴이 훤해 보이셔요.
아, 그래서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거 맑은 샘 펑펑 오르는데 사시고 그 주변에 산세가 있어서 공기 맑고 피톤치드 엄청 나오겠는데 소나무 전나무가 많아서.
<laughs> 예, 예. 아, 좋죠. 예. 예.
야, 이거 참 아주 특별한 그런 매물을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하고 지하에서 펑펑 샘솟는 물이 끊임없이 솟아오른다. 그리고 엄청 차다. 또 그것을 수영장으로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황토 천연벽돌을 이중으로 해서 그야말로 건강 100세를 위한 주택을 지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소유주로부터 이게 직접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자, 제가 가보니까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주변이 산세가 잘 어우러져서 피톤치드가 그득하고 아주 천연 샘물 맑고 아주 차가운 샘물이 펑펑 솟아오르고요. 그걸로 수영장 물로 쓰고 황토벽돌 건강 그리고 텃밭도 엄청 큽니다. 그야말로 우리가 앞으로 꼭 갖고 싶어하는 건강 100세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러한 주택과 부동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덕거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천연 샘물이 펑펑 솟아오르는 특별한 샘물의 부동산 755평을 소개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